새벽 종소리 삼백육십오 일 묵상. 감사하라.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십사 절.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우리는 올해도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서 살며 참으로 많은 은혜와 축복을 누렸습니다. 시인처럼 여호와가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였음을 소리 높여 외치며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복된 한 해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교활한 올무는 바로 새 사냥꾼의 올무입니다. 그 어떤 올무보다도 새 사냥꾼의 올무야말로 완벽합니다. 가장 예민한 날짐승을 잡기 위해 설치하는 덫인 만큼 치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 누구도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헤어날 수는 없습니다. 불행하게도 세상에는 그 교활한 새 사냥꾼의 올무가 지천입니다. 그만큼 위험천만하고 도처에 복병이고 처처의 올무인 세상이 바로 현대사회입니다. 나의 피난처요 요새이신 하나님이 올해도 나를 그 치명적인 올무로부터 지키사 가정도 직장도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음을 깊이 감사하십시오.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두 가지가 전염병과 재앙입니다. 신종플루나 암, 각종 성인병 혹은 지진, 화산, 태풍, 집중호우, 폭염 같은 자연재앙은 치명적인 변수입니다. 하루아침에 우리의 안녕과 삶의 모든 터전을 앗아갑니다. 올해만 해도 지구촌 곳곳에서 전염병과 자연재앙으로 수많은 사람이 죽거나 이재민이 되어 지금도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별다른 질병이나 재앙 없이 다시금 추수감사절을 맞게 되었습니다.
또 주님은 올해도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셨습니다. 숱한 가정들이 흔들리고 무너지는 와중에도 화가 미치지 못하도록, 재앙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셔서 탈 없이 지낸 것입니다. 사랑하며 기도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고 요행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복되고 풍성한 추수감사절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낭독의 성정순이었습니다.